다음은 칠 번 문항입니다. 칠 번 문항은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는데요. 곱셈 공식을 활용하면 풀만합니다. 사용해야 되는 곱셈 공식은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베타 제곱을 풀기 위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을 전개해 봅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죠. 여기 있네요. 알파 제곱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베타 제곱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되죠. 이때 이 알파 베타 하나를 좌변으로 이항하는 겁니다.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됩니다. 이것을 생각해낸 이유는 알파와 베타가 분모가 같고 분자가 서로의 켤레 복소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않고 각자 대입해서 구해도 됩니다. 선생님은 우선 요 방법으로 구해볼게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를 이용하자. 첫 번째 구해야 될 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로 이 아이분의 일 더하기 i, 이 아이분의 일 빼기 i이면 이 아이, 이 아이 분모가 동일하므로 분자를 올려서 계산합니다. 그러면 이 아이분의 플러스 i 마이너스 i 없어지고 남는 숫자는 이가 되죠. 이랑 이랑 약분하면 i분의 일이 남습니다. i분의 일은 그대로 써도 될 것 같군요. 그대로 쓸게요. 알파 베타 더한 값은 i분의 일로 둘게요. 왜 그대로 쓰는지는 좀 이따가 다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 아이 곱하기 이 아이, 분모 분모, 분자 분자 곱하고 보면 사 아이 제곱, 합차 공식에 의해 일의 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죠. i제곱이 마이너스 일임을 이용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이가 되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만큼 한 상태에서 다시 적용하면 어디에 적용해야 돼요? 여기에 적용하죠? 여기에 넣어 볼게요. 알파 더하기 베타, 즉 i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때 i분의 일의 제곱은 i의 제곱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의 마이너스는 이렇게 바뀌죠? 선생님이 i를 그냥 둬도 된다고 한 이유가 어차피 분모의 제곱이 되면 i의 제곱이 되어서 i제곱이 마이너스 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으로 답이 구해집니다. 칠 번 풀이 되겠습니까?